자, 오늘 영상은 정말 내 스윙이 깔끔하고 간결하다라는 느낌을 받기 위해서 꼭 필요한 그런 내용, 그런 골퍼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방법입니다. 일단은 박자를 맞춰주세요. 네, 백스윙 박자와 다운스윙 박자가 동일하게 갈수록 동작이 간결하고 군더더기가 없어 보입니다. 자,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백스윙과 다운스윙의 격차가 붙어있는, 자, 제가 박자를 한번 넣어보면은 이게 동일한 박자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항상 매 박자가 동일합니다. 그러면 자, 어드레스에서 백스윙과 이 다운스윙 박자가 자, 딱, 탁, 탁, 그쵸? 하나, 딱, 둘. 이 박자로 치게 되면은 훨씬 군더더기 없이 보이게 돼요. 제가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 저도 항상 이 박자로 치는 거를 이제 목표로 하는 거죠. 그러면 굉장히 깔끔하다, 스윙이 군더더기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주위에서 듣게 됩니다. 자, 만약에 백스윙을 한번 이렇게 천천히 갔다가 이렇게 치면은 뭔가 급해 보이죠. 반대로 백스윙이 이 박자보다 더 빨리 가면은 마찬가지로 급해 보입니다. 항상 같은 박자로, BT는 한 60 템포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60에서 65. 그건 관계없습니다. 편안하게 항상 일정한 박자로 내가 빠르게 치고 싶다고 하면은 이 박자 안에서도 딱, 탁 동일하게, 만약에 아이언처럼 부드럽게 치고 싶다라고 하면은 편안하게 같은 박자에서도 이런 식으로 같은 박자 안에서도 맞춰서 치는 거죠. 그래서 스윙을 군더더기 없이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은 항상 같은 박자로 이렇게 머릿속으로 생각하시면서 쳐보시면 굉장히 스윙이 간결해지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